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추억 스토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댓글로 정말 많이 요청해 주신 주제예요. 바로 학교 운동장 이야기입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보내신 분들이라면 분명 기억나실 거예요. 지금처럼 말끔한 우레탄 트랙이 아닌 먼지 날리는 흙바닥 운동장. 그곳에서 뛰어놀던 그 시절로 함께 떠나볼까요? 기억하시나요? 점심시간 종이 울리자마자 교실 문이 활짝 열리며 아이들이 쏟아져 나가던 그 순간을요. 야, 축구하자. 어, 술래잡기 할 사람. 어, 고무줄놀이 할래? 그런 외침들이 운동장을 가득 채우던 그때 말입니다. 신발에 흙먼지가 묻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친구들과 뛰어다니던 우리들 넘어져서 무릎이 까져도 손바닥에 상처가 나도 흙을 털고 다시 일어나서 계속 놀았죠. 그때는 그게 당연한 일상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참 대견스러운 아이들이었네요. 첫 번째 사연은 광주의 칠십이 세 김영수님입니다. 요즘 손자가 하루 종일 컴퓨터 게임만 하는 모습을 보니 문득 제 어린 시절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점심시간이면 운동장으로 뛰어나가서 친구들과 축구를 했거든요. 넘어져서 무릎이 까지고 코피가 터져도 흙을 털고 다시 뛰었어요. 그게 정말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정말 그렇죠. 그 시절엔 별다른 놀거리가 없어서 오히려 더 창의적이었던 것 같아요. 운동장 하나로 축구도 하고 야구도 하고 술래잡기부터 숨바꼭질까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최고의 종합 놀이터였죠. 두 번째는 서울의 박순희님입니다. 저는 여학생이었지만 운동장을 정말 좋아했어요. 고무줄놀이가 특히 인기였는데 엄마가 섬을 노래 부르며 뛰던 기억이 생생해요. 친구들과 둥글게 앉아서 공기놀이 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비가 와서 운동장이 질척해서 못 놀 때는 진짜 속상했는데 그 기다림마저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분들이라면 정말 공감하실 것 같아요. 고무줄놀이, 공기놀이, 사방치기. 이런 놀이들 기억나시죠? 지금 아이들한테 가르쳐줘도 금방 배우더라고요.
세 번째는 부산의 최동성님입니다. 우리 학교 운동장 한가운데 큰 느티나무가 있었어요. 여름이면 그 그늘 아래서 도시락 먹고 나무에 매달려서 철봉놀이도 했죠. 보리밥에 김치 몇 점이면 최고의 점심이었고 손바닥에 물집 잡혀도 계속 나무에 매달렸어요. 지금 생각하니 그때가 가장 맛있게 밥 먹던 때 같아요. 정말 그때는 단순한 게 최고였죠. 나무 한 그루로도 온갖 놀이를 다 했으니까요. 지금은 안전 때문에 그런 놀이 하기 어렵지만 그때 그 자유로움은 정말 소중한 추억이에요. 네 번째는 대구의 이미경님입니다. 저는 육남매 중 셋째였는데 우리 집 아이들은 모두 운동장이 놀이터였어요. 남녀 구분 없이 함께 놀았어요. 숨바꼭질할 때는 학교 구석구석 다 숨을 곳이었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는 정말 조마조마했어요. 겨울에 눈이 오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었죠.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했고요. 그때는 형제 자매가 많아서 자연스럽게 어울려 놀았죠. 지금은 한두 명이니까 혼자 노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는 동네 아이들이 다 형제 자매 같았어요. 다섯 번째는 인천의 정태수님입니다. 저는 시골 학교를 다녔는데 학생 수가 적어서 전교생이 함께 운동회를 했어요. 온 마을 사람들이 와서 응원해주고 일 등 하면 연필 하나 줬는데 그게 정말 소중했어요. 운동장이 경사져 있어서 위에서 아래로 달릴 때는 정말 빨랐는데 올라갈 때는 힘들어서 헥헥거렸죠. 시골 학교 다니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때는 학교가 마을의 중심이었어요. 운동회 때면 온 마을이 축제 분위기였고 아이들 하나하나를 다 알고 챙겨주는 따뜻한 정이 있었죠. 여섯 번째는 전주의 김복수님입니다. 저는 여학교를 다녔는데 아침마다 단체 체조를 했어요. 교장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구령 외치시면 전교생이 함께 국민체조를 했죠.
체육 시간엔 피구를 정말 좋아했는데 공에 맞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피하는 재미가 있었어요. 봄에는 운동장에 민들레가 피어서 친구들과 꽃반지 만들어 끼고 놀았어요. 그때는 개인주의보다 공동체 의식이 강했죠. 전교생이 함께 체조하고 함께 놀고 함께 청소하고. 지금은 그런 걸 답답해할 수도 있지만 그때는 그게 자연스러운 일상이었어요. 일곱 번째는 창원의 박창호님입니다. 저는 운동장에서 축구하다가 평생 친구를 만났어요. 서로 부딪혀서 넘어졌는데 서로 괜찮냐고 물어보면서 친해졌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육십 년 넘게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운동장이 저에게는 우정의 시작점이었던 셈이죠. 지금도 만나면 그때 운동장이 참 좋았지라는 이야기를 해요. 육십 년 우정이라니 정말 부럽네요. 그때는 에스엔에스도 없고 연락할 방법이 많지 않았는데도 그런 깊은 우정이 지속됐다는 게 신기해요. 아마 그때 함께 뛰어놀면서 쌓은 추억이 특별했기 때문일 거예요. 여러분의 사연을 들으니까 그 시절 운동장이 정말 생생하게 그려집니다. 먼지 날리는 흙바닥이었지만 우리에겐 세상에서 가장 넓고 자유로운 공간이었죠. 그곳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며 놀았고 친구들과 경쟁도 하고 협력도 하면서 건강한 정신력을 기를 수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 시절 우리는 정말 자연스럽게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따로 헬스장에 갈 필요도 비싼 운동기구를 살 필요도 없었죠. 운동장에서 뛰어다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운동이 되었고 그 속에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친구들과의 우정도 쌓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스트레스 해소가 자연스러웠어요. 힘든 일 있어도 운동장에서 한바탕 뛰고 나면 다 잊어버렸죠. 지금은 스트레스 받으면 게임하거나 술 마시거나 하는데 그때는 정말 건전하게 풀었던 것 같아요. 운동장에서 배운 게 단순히 체력만이 아니었어요. 규칙 지키는 법, 협동하는 법, 경쟁하는 법, 이기고 지는 걸 받아들이는 법. 이런 게 진짜 교육이었죠. 지금 아이들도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십 대 분들이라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학창 시절을 보내셨을 텐데 그때도 운동장 추억 많이 있으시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많이 들려주세요. 세대별로 다른 놀이 문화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건강했어요. 햇볕 쬐면서 뛰어다니고 땀 흘리고 깔깔 웃고. 이게 최고의 웰빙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똑같이 살 수는 없지만 그 정신만큼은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끔은 스마트폰 내려놓고 밖에 나가서 가벼운 산책이라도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때 그 운동장에서 뛰놀던 마음으로 즐겁게 몸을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자녀들, 손자, 손녀들에게 이런 이야기 들려주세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어릴 때는 이렇게 놀았다고요. 처음엔 시큰둥해도 막상 해보면 재미있어 할 거예요. 스마트폰 게임도 좋지만 몸을 움직이는 놀이의 재미도 알려주세요. 요즘 젊은 세대들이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들도 나름대로 재미있게 놀고 있는 거니까요. 다만 가끔은 우리 시대의 놀이도 경험해보면 서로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장에서의 추억이 우리에게 주는 건 단순한 향수만이 아니에요. 그때의 순수했던 즐거움, 친구들과 나눴던 우정, 경쟁하면서도 서로를 격려했던 마음들이 지금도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그 시절 운동장은 계절마다 다른 매력이 있었죠. 봄에는 벚꽃잎이 날리는 운동장에서 소풍 도시락을 먹고 여름에는 뜨거운 햇볕 아래서도 신나게 뛰어다녔어요. 가을에는 낙엽을 모아서 놀고 겨울에는 눈이 쌓인 운동장에서 눈사람을 만들고 눈싸움을 했죠. 운동회도 빼놓을 수 없는 추억이죠. 온 가족이 김밥 싸들고 와서 응원해 주시고 달리기에서 일 등 하면 온 가족이 자랑스러워 하시던 모습. 줄다리기 할 때는 학년 전체가 힘을 모아서 영차, 영차 외치며 정말 열심히 했었죠. 요즘 많은 아파트 단지나 동네에서 주민들을 위한 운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게이트볼, 그라운드 골프, 아침 체조 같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혼자 하기 어렵다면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흙바닥 운동장 이야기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동네 골목길 이야기를 준비해 봤어요. 구멍가게, 골목 친구들, 그때 그 정겨운 풍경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추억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친구들과 뛰놀던 그 웃음소리, 흙먼지 날리던 운동장의 모습, 야, 내일 또 놀자 하며 헤어지던 그 약속들. 이 모든 것들이 지금의 우리를 만든 소중한 추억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